유라테크는요, 만 오백 원대면 우선 팔고 가세요. 팔고. 어, 유라테크도 그렇고 오늘 이렇게 이름 뭡니까? 유아이디도 조금 움직였는데, 어, 사실 얘들 움직였던 게 뭐예요? 어, 개헌 때문에 움직였지 않습니까? 지금 뭐 앞으로 개헌 이야기가 다시 한번 더 유월달에 나오겠나 하겠다 하겠지만, 자, 그것을 보고 갔다 그러면 쫀탱이님 굳이 이거 들고 있을 필요는, 어, 없을 것 같아요. 그걸 가지고 있다 지금까지 계속 추세를 가지고 왔었으니까, 홀딩하고 오셨으니까, 그렇게 본다 그러면, 어, 개헌 하나만 바라보고 간다 그러면은, 어, 좀 유라테크 같은 경우는 정리를 하고 가고, 또 유라테크 제가 말씀드릴 때 그랬습니다. 기업 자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고요. 어, 상당히 뭐 매력적일 수 있는데, 단지 갔던 부분이, 어, 개헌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갔었기 때문에 지금 요 테마들의 이제 연속성이 아직까지 어느 정도일지는 지금, 어, 가늠하기 힘든 상황이고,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그렇게 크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상황으로서 한 번 정도는 슈팅은 나오겠죠. 그렇게 해서 본다 그러면, 어, 일단 뭐 매수가 정도에서는 무조건 반은, 네, 어, 본전 처리하시고요. 그리고 여기서 강하게 뚫지 않는다 그러면 나머지 물량도 그냥 정리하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존탱이님. 그죠? 어, 끌고 가지 말고 우리가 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, 네, 그렇게 가시는 게, 아, 좋겠습니다.